안녕하세요. 어, 그 왕민선 매니저님 그 소개로 이번에 저하고 만나 뵙게 됐는데, 그죠?
예,
예,
예, 그, 뭐, 의료실비 지금 그 대부분 사람들이 가입을 한다고 해서 꼭 한번 얘기를 들어보라고 귀찮게 전화를 해서 그냥 바쁜 와중에 잠시 불렀습니다.
예, 예. 아, <laughs> 자꾸 전화를 하시던가. 아, 감사합니다. 어, 어쨌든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일단 그 저하고 상담을 신청을 하셨을 때 그럼 특별하게 어떤 부분이 필요하다라든지 아니면 보험을 어떻게 생각을 하셨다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어, 의문이 혹시 있으셨나요?
예, 예. 아직 젊어서 필요성은 크게 못 느끼는데 주위에서 이렇게 하나 두 개씩 준비를 하니까 아, 나는 뭔가 준비가 되어 있는가 없는가 이렇게 확인도 하고 싶고 제가 또 궁금한 부분을 여쭤보고 싶고 해서 예, 그렇게 전화를 드렸습니다.
예, 예, 네, 예, 음, 네, 예. 아, 그러셨어요.
예,
어, 일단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은요.
예,
지금 중공업에서 현장 감독 일을 지금 하시고 계신다는 거 제가 잠깐 얘기를 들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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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아직 결혼 안 하셨잖아요. 그죠?
예, 아직 예, 예.
예, 일단은 실비보험을 필요하시다고 하셨는데 이 실비보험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죠?
그냥 뭐 티비라든가 신문이라든가 그냥 뭐 다치면 얼마 탁탁 막 이런 식으로 광고하는 거 봤습니다.
예. 네. 예. 아, 광고하는 거 보셨고.
예. 자세히는 잘 모릅니다.
예, 보험료는 예.
예. 보험료는 지금 제가 회사에서 무슨 단체 상해보험인가?
예. 예. 상해보험 들어 계시고.
월 오만 원 들어가는 게 있어서 아, 걱정 없겠구나.
예. 예.
그래서 보험은 지금 가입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보험은 지금 가입 안 하시고, 지금 그럼 보통 홈쇼핑 광고나 이런 걸 보시고 실비보험을 많이 얘기 들으셨다, 그죠?
예. 예, 뭐 되게 저렴하게 뭐 이렇게 가입을 할 수 있고 보장을 많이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 들었어요.
예, 예. 아, 그렇다, 그죠?
예, 예.
그래서 보험료 수준 아마 작을 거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고, 그죠?
아니요, 뭐 필요하다면 좀 더 많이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좋다면. 예,
음, 그럼 실비보험을 가입을 하시는데, 이 실비보험은 어떤 보험이라고 우리 강명주 사장님께서 생각하시고 계시나요?
예. 그냥 내가 뭐 병원 갔을 때 수술하면 돈 좀 나오고 혹시나 뭐 부차적으로 받을 수 있는 게 있다면 일단 좀 병원비를 해결하고 싶어요.
예, 예, 예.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다 건강하니까.
병원비. 예, 예, 맞습니다.
예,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보험이라는 건 있어요.
음,
예, 제가 사례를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요, 제 고객이 이번에 폐암 진단을 받으셨어요.
예,
사실은 이 폐암이라는 게, 어, 보통 암이라는 건 일 기부터 말기까지 진행사항이 있지만 이분은 어, 영 기에서 일 기 사이로 넘어가시는 중간이셨단 말이죠.
예.
근데 이분이 하시는 일이 러시아에 출장을 가셔가지고 법인장을 하셔요. 그래서 월급이 한 달에 천만 원 정도 되시는 분이신데, 네.
돈 많으시네요. 예.
그래서 이분이 잠깐 한국에 들어오시면서 건강검진을 받으셨다는 거죠. 근데 건강검진 받으시면서 아무래도 돈이 있으시니까, 예, 그냥 정밀검사도 같이 하셨겠죠.
별 걱정 없겠네요. 그분은 천만 원씩 버는데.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보험은 가입을, 예, 단단히 해두셨던 부분이셨는데, 예, 왜 가입, 이분이 그래서 폐암 진단을 받기까지 부산에서 여섯 차례 검사를 받으셨어요.
예. 어, 돈 많으신데요. 예. 폐암 진단을 받기 위해서.
예, 근데 폐암 진단을 그냥 병원 가면 내가 바로 진단해주겠지 생각하지만 어, 실질적으로 현실에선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병원에 가가지고 예, 여섯 차례나 어, 진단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분이 폐암 확, 어, 진단 확정 진단을 못 받으셨어요. 그래서 삼 개월 뒤에 다시 와라. 다시 오면 그때 한 번 더 검사를 해보자 했을 때 우리 강 사장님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암을 키워라는 얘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너무 작으니까 알아볼 수 없다.
그렇죠.
그래서 키워서 온나?
네.
어떻게 병을 키워서 옵니까?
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분도 똑같은 생각이셨겠죠. 그래서 서울에 가셔가지고요.
그렇죠.
제일 좋다라는 신촌 세브란스 가셨어요. 예, 신촌 세브란스 갔더니 검사를 또 여섯 차례 하시는 거예요.
여섯 번을 하고 또 여섯 번을 한다는 거예요.
예. 근데 요즘 종합병원 어떻게 입원을 하시는지 잘 아십니까?
갈 수가 없죠. 예.
예, 맞아요. 예.
제가 예전에 한번 친구 아버님 일 때문에 간 적이 있는데 병실이 없다고 입원 안 시켜주더라고요.
네. 예.
돈도 필요 없고, 예.
네, 맞습니다.
참 가기가 힘들어요.
예, 맞습니다.
예.
이분 같은 경우에도 입원을 하셔서 검사 받으신 게 아니시고 여섯 차례나 통원을 하셨다는 거죠. 통원을 하시면서도 어떻게 써요? 통원하시면은 어떤 방법으로 통원을 하시고 싶으세요? 부산에 사신다면.
아, 처음에는 뭐 자가용으로 할 수 있겠지만 나중에 만약 교통비가 많이 든다면 부담이 되겠죠.
네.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대부분의 어떤 환자들은요, 그 옆에 집을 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 케이티엑스를 이용하셨기 때문에 그 여섯 차례 병원을 드나드는 시간 동안에 삼백만 원의 비용이 드셨습니다.
예. 예. 아, 부대 비용으로 다른 그냥 치료하고 상관없이 부대 비용으로.
예. 예, 예. 그 비용을 쓰셨고요.
예.
병원에 가서 진단받고 수술까지 하시는 비용이 한 팔백만 원 드셨어요. 이분 지금 일하시고 계실까요?
일 못하죠.
예, 맞습니다.
수술했는데. 예.
러시아 못 가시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병원도 지금 통원 치료도 하셔야 되는데 그 비용을요, 사실은 저희 메리츠화재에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보험인 것이죠.
아니, 어떻게 보험에서 교통비를 해결해 주십니까?
예. 그 교통 지금 연봉이 있으시죠? 연봉이 얼마나 되십니까?
어, 솔직히 사천인데 밖에 말할 때는 한 육천 정도 된다고 장가를 가야 돼서, 예, 그렇게 말하고 다닙니다.
네. <laughs> 예, 맞습니다.
예. 예.
하지만 우리 강사장님께서 폐암 진단을 받으셨어요. 예, 회사, 예, 만약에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아, 제가요? 만약이죠, 그죠?
예, 맞습니다.
예, 눈물 나려고 아무래도 아무래도.
<laughs> 예, 그래서 예, 육 개월 동안 회사를 못 나가시면 대부분의 회사는 육 개월 병가 끝입니다.
예.
그죠?
예, 뭐 지원되는 게 없어요. 저희 회사 아무리 좋아도.
예, 예, 예.
예.
그러셔가지고 계속 치료를 받으셔야 된다면 수입이 끊기는데 지출은 계속 나가셔야 되죠.
그렇죠. 저는 혼자니까. 예, 부모님도 모셔야 되고, 어, 방법이 없죠.
예, 예, 공과금도 내셔야 되실 거고, 예, 그런 비용을요, 어, 우리 보험에서는 쉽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암진단비, 병원비, 입원 일당, 사망보험 이렇게 측정을 하는 이유가 우리 강사장님께서 병원비는 걱정하시지 마시고 그 저희가 지급을 해드리고요.
예. 예. 예.
그 추후에, 어, 회사를 못 다니시면서 지출해야 되는 그 비용을 암진단비로 저희가 메꿔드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치료받는 그 외에 또 다른 돈을 주신다는 얘기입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보험이라는 거는 처음부터 가입을 하실 때, 어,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단단하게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노후 준비 잘 하시고 계십니까?
네.
아니요. 지금 아직 부모님 모시고 있으니까 솔직히 저를 이렇게 챙길 여력이 안 돼요.
예.
예.
음, 그렇죠. 그런 부분까지 저희 회사에서 꼼꼼히 챙겨드리고 있는데 혹시 좀 더 많은 시간을 저한테 할애해 주시면 제가 어, 다음 시간에 지금 단체 보험 가입하셨던 증권을 확인을 해서 좀 더 상담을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음. 그러면 예, 제가 증거를 준비해 놓을 테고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필요성이 느껴집니다.
예, 예, 네,
사례를 들어보니까.
예, 예,
그래서 제가 다음에 오면 꼭 바로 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증권 준비를. 고맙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